야, 내가 팔아넘긴 거겠지. 음, 비즈니스인데 뭐 어때요? 약간 브이에스 그거 알아 너네? 그 친구 팬티에 손 넣으면 오백만 원 막 이런 거. 뭔지 암? 약간 그 느낌 나는데. 당장함. 친구 팬티에 내 손, 내 팬티에 친구 손. 하, 어렵네. 둘 다 가능함. 근데 넣기만 하면 안 됨. 한번 쪼물러줘야 됨. 가능? 가능하다고? 오히려 좋다고? 야, 너 그거는 친구가 아니지 않을까?
횟수 제한 있나요?
<laughs> 그럼 쪼물 한 번에 오백이니까 쪼물쪼물 하면은 천만 원이야? 그건 나도 가능할지도.
와, 이십 번 하면 일억이라고?
뭐라고? 이십 번 하면 일억이라고? 전 준비됐어요. <laughs>
먹어야 하는데 당장 하지.
만들기를 만들어주겠다 시그니엘 딱대.
미친놈들 아니야. 쪼물쪼물 열 번 하면 에스더 간다고? 야, 다, 다 꺼져봐. 나부터 할게.
그래서 어디서 신청하면 되죠?
아니. <laughs> 아니. 혹시 서로 넣으면 두 배인가요? 미친 거 아니야, 씨. 메소 두 배 이벤트? 아니, 미친놈들밖에 없어, 오늘. 음, 싫어. 두 손 넣는 것도 가능이냐고? 그럼 아주 그냥 두 발 넣어서 한 번 쪼물에 이천 받지 그러냐? 두망님이 먼저 시작했잖아요. 아니, 이게 뭐라고.
두 손이면 공손하게 하는 건가요?
아니, 얘들아, 우리 다른 얘기 할까? 현우 왜 넣어! 미쳤어?
오자마자 개어지러운데 이거 맞음?
아니, 나도 어지러워 지금. 그 정도면 손에 스타킹도 신어줄 수 있어요. 스타킹, 스타킹을 신고 만져준다고? 왜? 어, 잠깐만, 심연을 본 것 같은데? 오늘 생방 처음 왔는데 원래 이런 곳인가요? 아니요. 오늘 잠깐 지금 정줄 나 있어서 그래요. 에휴, 이제 할 말이 없다 얘들아.
아직 저녁 여섯 시인데 왜 이러냐.
아, 님이 먼저 했다니까요?
방금 밥 먹고 왔는데 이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가요?
저도 설명 불가능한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라 설명을 못 해드리겠네요. 하지만 오히려 좋다고? 아니, 유이바!
근데 이상하게 유입들이 떠나가면 야 니네 때문에 유입 나갔잖아 이러면서 핑계라도 되겠는데 유입이 오히려 붙어. 그리고 더 이상한 방이 된다니까?
그래서 줄이 어디부터라고요?
저기부터 서시면 되긴 하거든요. 우리 너무 음지방 같지 않냐? 우리는 고품격 토크 방송을 지향하는 순망, 순망 방송인데. 우리 양지였어요? 아이 그럼 우리 양지지. 아침에 방송하잖아. 언제부터요? 첫 방송 때부터 양지였는데요.
재밌어.
아 갑자기 덥네. 에어컨 좀 켤게요.
자자 순망님 부끄럼 많으시답니다. 조금 천천히 해볼까요?
에? 뭘요?
순망 이니셜 S
였으면 애초에 우리가 모이지도
아이
어라?
않았어.
겜순망! 겜순인데 망고 좋아해서 겜순망이라고. 순망이 에스엠의 순망이 아니야 이 새끼들아!
순애 망가지 아망.
순애 망가의 순망인 거죠.
둘이 사귀니? 뭐 둘이 어떻게 다른 곳인데 같이 똑같은 얘기를 하냐? 그레이트 에스엠. 하. 아니 정줄 잠깐 놨더니 이야기 주제가 여기까지 온다고? 순순히 나를 망가뜨려줘? 너 미쳤어! 야, 너 어디 살아? 천재인가? 뭐? 아니 그 와중에 투수나 해응해줘? 해응? 너! 너 나한테 어떻게 그러냐?
순망님 아픈 거 싫으시다니까 깃털부터 해볼까요? 자 순망님 발바닥 대봐요.
뭐라고? 아니 너네 왜 이렇게 수상할 정도로 잘하냐? 아니 이 새끼들. 순망님한테 배웠어요. 아니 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왜 자꾸 나한테 배웠대? 은청자 편견이라니.
그래서 순동부 여러분은 오백 준다면 친구 팬티에 손 넣으실 건가요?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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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주물럭 두 번 주네요. 그럼 가능이라고? 미친 새끼. 아니 사람 사는 거 다 똑같긴 한데 이 정도로 똑같을 필요는 없잖아. 야 진짜 아무도 고민을 안 해? 아니 돈 준다는데 왜 싫어요? 성심성의껏 해야죠. 아니 얘들아 그 돈이 인생의 모든 최고 가치는 아니잖아. 너네는 뭐 수치심이라는 게 없냐? 맞는데요. 돈이 다라고? 어, 제일 급한 건 순망님 아니냐고?
하지만 그 수치심을 팔면 오백을 준다는데? 이걸 참아.
아니 그래도 참아야지. 그래도 사람인데 어떻게 남의 팬티에 손을 넣어.
순망님 일단 한번 쪼물딱 거리면은 컴퓨터 두 대예요.
얘들아 줄 서봐. 얘들아 줄 서봐. 한 번당 오백 일 했냐?
재밌어.
근데 문득 드는 의문인데 남자는 주물이 맞는데 여사친이면 주물이 맞나?
어, 너, 저, 너 조심해, 이 새끼야. 어이, 아저씨! 십만 원이었으면 고민해봤을 것 같다고? 그만, 한 번 쪼물락에 십만 원이야. 그럼 안 할 거야?
그 횟수 제한 없으면 마에스트로 빙의 가능.
<laughs> 야, 그 유산슬카 그거 알지? 아. 야, 십구 금 붙이자. 이거 안 되겠다. 자, 십구 금 붙이겠습니다, 여러분. 응?
오예 반 깔렸다 달려.
판 깔린 게 아니야! 아, 보내지 말라고! 뭐야, 평범한 떡치는 방송이네요? 아, 이 아저씨도 오케이 해봐, 빨리! 아, 머리 아파. 근데 왜 야스하는 걸 떡친다 그러지? 왜 야스하는 게 떡친다 그래? 소리가요. 다시 들어볼까? 눈 감고 들어봐요. 음. 이해함. 오케이, 알겠음.
이응 디귿을 봤어야 한다는 건데 설마.
요 한 삼 개월 동안 가장 초반 텐션 좋은 방송인데 오늘
아님, 아님. 아니, 오후 여섯 시에 십구 금 걸어놓고 방송하는 거 이거 맞냐? 놀랍게도 방송 킨지 한 시간도 안 됐어요. 아, 빨리 레이드 들어가든가 해야지.
그런 말 있잖수. 남녀가 눈 맞아서 물레방앗간 간다고.
물레방앗간은 왜? 아, 방앗간에서 소리가 가려져? 방앗간에서는 소리가 개쩌네. 신음소리 말고요. 아, 뭐야. 신음소리 말하는 줄.
다른 아이돌 같은 뿌띠뿌띠한 대화 보다가 순망님 방 오면 막걸리 담배 냄새나는 채팅 보면 캬 이게 사람 사는 곳이지 합니다.
뭐라고? 야, 다른 방은 뿌띠뿌띠 대화인데 우리는 막걸리에 담배 냄새 난다고? 야! 야, 너무한 거 아니야? 나도 브이튜버야, 브이튜버.
다른 빵 뿌띠뿌띠 우리 방 야외 야스가 떡 메우고.
아씨, 답이 없네.